챕터 삼, 팀과 드라이버를 알아보자. 그래서 열 개 팀 중에 총 스무 명의 드라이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팀은 바로 킥 자우버 팀입니다. 팀명은 스테이크 F1 팀 킥 자우버. 굉장히 길죠. 그리고 국적은 스위스 팀입니다. 모기업은 자우버 그룹이고 타이틀 스폰서가 스테이크닷컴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의 팀명이 스테이크 F1 팀 킥 자우버가 되었어요. 킥은 맞습니다. 그 인터넷 방송 플랫폼 킥입니다. 창단 연도는 천구백칠십 년입니다. 안타깝게도 자우버는 드라이버 챔피언, constructor 챔피언 횟수가 아직은 없습니다. 전년도에는 사 포인트를 획득하며 십 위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 아주 또 새롭게 마음을 먹고 또 새로운 드라이버와 함께를 하게 되는데요. 자우버를 이끌어갈 드라이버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짜잔! 바로 니코 휠켄베르크 선수고요. 가브리에우, 가브리에우 보르툴레투 브라질 선수입니다. 그래서 요 두 명의 선수가 이번 시즌에 아, 자우버의 드라이버로 합류하게 됐고요. 근데 저는 이 선수는 알아요. 휠켄베르크 선수는 본능의 질주 식스에 나왔어요. <laughs> 본능의 질주 식스에 나왔었던 선수여가지고 아 굉장히 익숙합니다. 근데 저 보르툴레투 선수는 제가 초면입니다. 초면이어가지고 잘, 잘 몰, 몰라요. 이 선수는 그 call-up이 된 건가요 혹시? 아니면은 다른 팀에서 데리고 온 건가요? 아, F2 챔피언! F2 챔피언 뉴비구나. 아주 그러면은 이번 시즌에 기대가 되는 선수로 볼 수 있겠네요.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음. 윌리엄스입니다. 팀명은 아틀라시안 윌리엄스 레이싱이라는 팀으로 이제 full name이고요. 영국 팀입니다. 제가 또 이제 영국을 좋아하잖아요. 영국과 컬러가 블루다. 진짜 이그로코프한테 가장 어울리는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극구 말려가지고 제가 이제 결국엔 다른 팀을 이제 응원을 하게 됐잖아요. 그리고 모기업이 도릴턴 캐피탈, 그다음에 타이틀 스폰서가 아틀라시안이고요. 창단 연도가 육십육 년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우승 횟수가 칠 회, constructor 우승 횟수가 구 회. 이렇게나 명문팀인데 작년도 성적이 십칠 포인트로 구 위라는 성적에 그쳤습니다. 제가 본능의 질주 식스에서 봤는데요. 그 에피소드 뒤편에 만년 하위팀이라 그래가지고 하스와 윌리엄스를 묶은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윌리엄스의 초반 분위기는 좋지 않습니다. 이번 그, 그랑프리에서도 포인트를 획득하는데 실패를 했기 때문이죠. 이러면서 나레이션 나오고 그와 반대돼서 하스는 시즌 초반 포인트를 얻는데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감독인 누구누구는 책을 발간하고 그 책을 발간한 기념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 하하, 감사합니다. 아하, 아닙니다. 저 열심히 했습니다. 이제 이러면서 약간 이랬던 그 장면이 좀 나왔는데 어, 그 뭔가, 뭔가 계속 윌리엄스와 하스를 계속 뭔가 대립구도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좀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네, 드라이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렉산더 알본 선수와 카를로스 사인츠 선수입니다. 사인츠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페라리였는데 윌리엄스로 가버렸어요. 어, 이거 되게 뭔가 뭔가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십육 년생의 알본 선수와 구십사 년생의 사인츠 선수가 이번 시즌 윌리엄스를 책임지게 됐습니다. 다음 constructor는 레이싱 불스입니다. 자, 레이싱 불스 이번에 팀명이 아 어지러워요. 자, 비자 캐시 앱 레이싱 불스 포뮬러 원 팀입니다. 아, 이 팀명에 스폰서가 이제 붙다 보니까 점점 점점 길어지는데요. 국적은 이제 이탈리아고요. 모기업이 레드불 유한회사입니다. 타이틀 스폰서가 비자 캐시 앱, 그리고 창단 연도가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constructor 우승 횟수가 아쉽지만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사십육 포인트를 기록하며 팔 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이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오라클 레드불 팀의 이제 이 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드불 팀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제 일 군이 오라클 레드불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 군이 레이싱 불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번에 게임에서 저 팀으로 우승을 하셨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제가 저번에 F1 매니저로 여기 팀을 골라가지고 츠노다 유키로 제가 <laughs> 일 등을 먹지 않았습니까?
그래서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말이 되냐. 어, 그래서 저는 그때 뭐 그게 체감이 잘 안 됐는데 보니까 드라이버와 constructor 우승 횟수도 없고요. 츠노다 유키 선수 자체가 일 등을 한 기록이 아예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놀랬다.
레드불 고마워요.
그리고 제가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레드불 팀이 두 팀이잖아요. 그래서 일 군 팀, 오라클 레드불의 이제 그 두 선수 말고 reserve라고 후보 선수가 있어요.
유일한 야 선수 츠노다 유키. 오나.
그래서 이제 그 일 군 선수 두 명 중에 한 명이 어떻게 뭔가 컨디션이나 뭔가에서 이제 이탈할 경우에는 이 레이싱 불스의 한 선수가 올라갑니다. 이번 시즌 츠노다 유키 선수가 여기 레이싱 불스의 소속인데요. 오라클 레드불의 reserve 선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츠노다 유키 선수가 오라클 레드불의 자리가 빠지면은 바로 call-up이. 그래서 드라이버를 또 살펴보면은 이번에 루키가 또 데뷔합니다, 여러분들. 레이싱 불스의 유스 선수였던 아이작 하자르라는 프랑스 알제리 국적 선수가 이번 시즌에 데뷔를 합니다. 그래서 요 선수와 계속해서 레이싱 불스를 지켜온 츠노다 유키 선수가 이번 시즌에 레이싱 불스의 드라이버가 되겠습니다.
하스입니다. 팀명은 머니그램 하스 F1 팀, 국적은 미국입니다. 모기업은 하스 오토메이션이고요. 타이틀 스폰서가 머니그램입니다. 그리고 창단 연도는 비교적 신생 구단이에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창단을 하게 됐고요. 이게 창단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여기도 우승 기록은 없습니다. 예, 우승 기록은 없, 없지만 무려 저번 시즌 오십팔 포인트를 획득하며 칠 위라는 성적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또 본능의 질주 시즌 식스를 보면서 하스팀에도 약간 정이 갔는데 하스팀이 후반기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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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더라고요. 그게 마음이 되게 아팠습니다. 그러면은 드라이버를 한번 보실까요? 아, 에스테반 오콘 선수가 이번 시즌엔 하스에서 함께합니다. 이 선수가 이제 프랑스팀 알핀에 있다가 이번 시즌에 하스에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스테반 오콘 선수와 올리버 베어먼이라는 아주 뉴비가 또 이렇게 이번 시즌에 또 합류를 하게 됐어요. 개인적으로 본능의 질주, <laughs> 제가 죄송해요. 제가 본능의 질주 식스만 봐가지고 아직 세븐을 못 봤어요. 그래서 식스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이 선수가 또 기억이 나는 에피소드가 뭐냐면은 이제 알핀 팀을 보여주는데 가슬리하고 막 어렸을 때부터 라이벌 구도가 돼가지고 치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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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다가 승부욕에 못 이겨서 가슬리 선수와 땅 부딪히게 됩니다. 이 승부욕이, 예, 승부욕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예. 아, 그래서 제가 참 마음이 좀 그 시기 했거든요. 이게 아무리 개인의 성적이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팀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팀을 한번 볼까요? 아, 방금 말씀드린 알핀입니다. 알핀은 이제 비더블유티, 알핀 포뮬러 원 팀이라는 팀명이고요. 국적은 프랑스입니다. 모기업은 이제 르노이고요. 이제 타이틀 스폰서가 비더블유티, 그리고 창단 연도가 천구백칠십구 년이고요. 무려 알핀이 여러분들 이 르노 시절에 드라이버와 constructor 우승 기록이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도 찾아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저번 시즌에는 육십오 포인트를 획득하며 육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알핀 팀의 드라이버는 어떤 선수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피에르 가슬리 선수와 잭 두한 선수. 어떻게 사람 이름이 잭 두한. <laughs> 두한아, 일어나라 두한아. 깜짝 놀랐네요. 그래서 뭔가 이름이 되게 친근해서, 네, 잭 두한. 아주 어린 선수예요. 잭 두한 선수도 공삼 년생이어가지고 엄청 어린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알핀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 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스턴 마틴입니다. 저번 시즌 구십사 포인트로 오 위를 차지한 팀이고요. 일단 팀명은 애스턴 마틴 아람코 포뮬러 원 팀. 아, 팀명 점점 길어져요. 국적은 영국이고요. 모기업은 애스턴 마틴이고 타이틀 스폰서가 사우디의 아람코입니다. 창단 연도는 천구백오십구 년인데, 아니 근데 애스턴 마틴이 드라이버와 constructor 우승 횟수가 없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정말 믿어지지가 않아요. 이거 맞습니까? 왜냐면은 계속 중위권 이상을 좀 기록을 하고 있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팀인데 말이죠. 음, 드라이버를 그럼 보러 가볼까요? 바로 랜스 스트롤, 그다음에 엄청난 베테랑이죠. 페르난도 알론소 선수가 계속해서 애스턴 마틴의 시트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기억하는 본능의 질주 육 랜스 스트롤 선수의 에피소드. 랜스 스트롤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시즌 시작 전 자전거를 타다가 오른쪽 손가락을 골절당하고 만 것이죠. 뜨뜨뜨뜨. 헤이 스트롤, 괜찮니? 아, 조금 움직여 보겠지만 아, 많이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스트롤은 복귀가 굉장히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약간 그런 그 에피소드가. 근데 그 저도 이제 그 들었는데 이 애스턴 마틴의 짱이신 분의 아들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트를 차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베테랑 페르난도 알론소 선수가, 아, 이 선수였던 것 같은데? 이 선수 전에 알핀에서 에스테반 오콘 선수와 트러블이 있었던 선수 아닙니까? 그 본능의 질주 식스를 보면은 그 부분이 나와요. 알핀에서의 두 선수가 트러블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laughs> 뭐 믿지 못할 것도 아니죠. 저 또한 그런 걸 겪어봤으니까요. <laughs> 제가 그래서 이번 시즌에 이렇게 온 거 아니겠습니까? 약간 이제 또 그런 스토리로 또 흘러가는 이 에스테반 오콘 선수가 아주 이 선수랑 띠동갑 이상 차이가 나는데 말입니다. 굉장히 건방지게 굴면 안 된다. 자, 그러면 다음 팀 누가 나올까요? 메르세데스 팀입니다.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페트로나스 포뮬러 원 팀. 아우, 그냥 진짜 팀 이름이 너무 길어서 힘들어요. 국적은 독일이고요. 모기업은 메르세데스 벤츠그룹, 그리고 타이틀 스폰서가 페트로나스. 창단 연도는 천구백오십사 년이고요. 아주 대단한 기록. 드라이버 우승 구 회, constructor 우승 팔 회, 그리고 저번 시즌은 사백육십팔 포인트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걸 보면서 너무 깜짝 놀란 사실, 사 위가 사백육십팔 포인트잖아요. 오 위와 사 위의 포인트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차가 되게 예뻐요. 차를 잘 모르는 저도 여기 메르세데스 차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러나 제가 본능의 질주, 본능의 질주 식스에 따르면 해밀턴 선수와 이 메르세데스의 재계약을 놓고 갈등을 빚습니다. 다음 시즌 해밀턴이 우리와 재계약을 하지 않을 수가 있어. 어떡하지? 하, 저는 메르세데스의 문제를 몇 년 전부터 지금 거론하고 있는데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아요. 이대로 가다간 제가 다음 시즌 메르세데스에서 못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앞섭니다. 약간 이런 느낌! 요런 그 스토리가. 그래서 결국에는 이 당시에 메르세데스가 결국엔 보강을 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메르세데스의 시트 주인은 누가 차지할 것인가? 아! 해밀턴 선수가 없습니다. 아, 이번 시즌에는 계속해서 메르세데스를 이어온 조지 러셀 선수와 이번 시즌 또 핫 루키 안드레아 키미 안토넬리라는 이탈리아 국적의 공육 년생 어린이가 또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됩니다. 제가 그리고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이 안토넬리 선수가 어마어마한 기대주다, 유망주다 라는 그 영상을 본 것 같아요. 지금 그 해외 축구의 그 핫스타와 좀 비교를 하자면 지금 바르셀로나의 라민 야말 선수가 이 유로를 씹어먹지 않았습니까? 이 지금 F1계의 라민 야말로 지금 떠오르는 선수가 이제 그 안토넬리 선수거든요. 이 선수는 이제 이번 시즌에 데뷔를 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를 아주 기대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조지 러셀 선수 개인적으로 호감입니다. 이 선수 제가 본능의 질주 <laughs> 식스를 봤을 때 모난 모습을 보인 게 거의 없었어요. 저는 이 선수 굉장히 호감입니다. 되게 신사예요. 예, 아주 신사예요. 그러면은 다음 팀 만나보도록 할까요? 레드불입니다. 아, 레드불이고요. 팀명은 오라클 레드불 레이싱, 국적은 오스트리아고요. 모기업은 레드불 유한회사, 타이틀 스폰서는 오라클이고 창단 연도는 구십칠 년도에 창단이 돼서요. 드라이버 챔피언십 여덟 번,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여섯 번을 차지를 했고 저번 시즌 성적은 오백팔십구 포인트로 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고통받기 싫으면 레드불로 합류하라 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최근에 아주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constructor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 레드불을 책임지는 드라이버는 누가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 볼까요? 아, 막스 베르스타펜. 아, 지금 현존하는 넘버원이죠. 아, 리암 로슨 선수가 레드불에 call-up이 됐군요. 아, 이 선수 제가 또 말씀을 드리자면 본능의 질주 식스에 이 선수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이 리암 로슨 선수의 에피소드를 말씀을 드리자면 레드불이 두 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시즌에 이제 그 시트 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한 선수가 레이싱 도중에 부상을 당해서 이제 이탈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루키였던 리암 로슨 선수가 call-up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레이싱 불스의 빈자리를 겁나 잘 채워주고 포인트까지 따내며 이 레이싱 불스의 시트를 어떻게 정립해야 되나 하는 그런 머리를 감싸고 고민에 빠뜨리게 한 장본인입니다. 왜냐면은 그 시즌에 본능의 질주 식스를 보시면은 이 리암 로슨 선수가 빈자리를 잘 채워주고 성적도 츠노다 유키 선수보다도 좋았고 리카르도 선수보다 성적이 좋았는데 나중에 탈락하게 되거든요. 그 시트의 주인을. 그래서 이 리암 로슨 선수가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내가 성적도 더 좋았고 내 기록이 츠노다나 리카도보다 좋았는데 결국에 시트는 저는 탈 수가 없었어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레드불 씨이오 센세가 나타나서 시트는 오로지 성적으로만 배정되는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죠. 그것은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를 해야 하는데요. 음, 예를 들어 마케팅적인 모먼트라던가 이 선수의 스타성이라던가 여러 가지 사정을 합쳐서 시트를 결정을 해야만 해요. 하면서 이제 이 레드불 씨이오가 굉장히 불합리한 리암 로슨의 그 투정을 아주 어른의 사정으로 이제 묻어버리는 그런 이제 인터뷰를 하죠. 아! 베르스타펜 하니까 자꾸 생각이 나는 게 뽀뽀뽀뽕 해 베르스타펜 지금 전방에 누구누구 있고 후방에 누구누구가 있어.
크 역시 슈퍼스지.
어, 나 지금 코너 돌고 있으니까 쉣 무전 치지 매 shut up 뽀뽀뽀뽕 어, 하던 그게 생각이 나네요. 브레이크에 집중하게 갈 하던 무전에 엔지니어 팀이 뽀뽀뽀뽕 알았어 하던 그, 그 모습이 떠오르네요. 자, 그러면 다음 팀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포르자 페라리! 예이!
오르비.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즌부터 아, 뉴 티포시를 담당하게 된 이글콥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즌에는 제가 페라리를 응원을 할 거고요. 페라리에 조금 더 애정이 듬뿍듬뿍 담긴 그런 느낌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팀명 스쿠데리아 페라리 에이치피, 국적은 이탈리아고요. 모기업 페라리, 타이틀 스폰서 에이치피고요. 창단 연도가 무려 천구백이십구 년, 진짜 초근본 of 근본 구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드라이버 우승, constructor 우승 둘 다 최다 우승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most champion이다. 그리고 저번 시즌 성적은 육백오십이 포인트로 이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글콥이 왜 페라리를 응원하게 됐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페라리에 소속된 샤를 르클레르 선수의 얼굴로 어, 이 선수 진짜 잘생겼다, 이 선수 멋있다 해서 페라리에 대한 호감이 있었어요. 호감이 있었으나 그것만으로는 팀을 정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제 마음을 완벽하게 움직인 한 가지 정보가 있었죠. 그것은 무엇이냐? 페라리의 고트이자 포뮬러 왕의 고트였던 슈마허가 무려 콥조쿠였던 것이었다. 그 한 정보 글에 아, 이것은 페라리를 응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거는 진짜 나는 페라리로 가야 되는구나. 이것은 데스티니, 운매, 어, 운매, 아, 데스티니. 그래서 페라리로 어, 팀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드라이버를 좀 살펴봐야 되겠죠. 이번 시즌 드라이버 정말 큰 변동이 있죠. 바로 아, 우리 왕자, 아, 모나코 왕자 샤를 르클레르 선수와 그다음에 영국 출신의 그 루이스 해밀턴이 이번 시즌부터 페라리로 둥지를 틀어서 함께 하게 됩니다. 아, 해밀턴 경, 아, 그, 그, 아, 아, 진짜, 아, 정말 진짜 님들, 아, 기다려봐. 또 시작이야. 네. 루이스 해밀턴 경! 아주 놀라운 소식이었죠. 포뮬러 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해밀턴 선수의 이 경력이나 업적, 커리어를 놓고 봤을 때 어마어마한 선수의 드라이버로 알고 있는데, 이 선수가 메르세데스에서 페라리로 이제 왔을 때에는 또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가 정말 정말 초미의 관심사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스포츠 선수 중에 현역으로 놓고 봤을 때 진짜 존나 잘생겼어요. 이게 약간 내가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에이, 이미지 보정이 있을 수 있잖아 라는 생각을 했는데 본능의 질주를 보니까 아닌 거야. 그 사진이 오히려 더 잘 안 나온 거야. 음, 샤를 르클레르 선수와 루이스 해밀턴 경의 이번 시즌 활약을 기대하면서 페라리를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자 페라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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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다음으로 마지막 팀을 바로 맥라렌! 바로 맥라렌 포뮬러 일 팀이고요. 저번 시즌 constructor 일 위를 차지를 한 맥라렌입니다. 저건 영국이고요. 모기업은 맥라렌. 그리고 타이틀 스폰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팀명이 맥라렌 포뮬러 원이에요. 창단 연도는 천구백육십삼 년이고요. 드라이버 우승 십이 회, constructor 구 회. 그리고 여기 맥라렌을 이끌어갈 드라이버를 또 한번 봐야 되겠죠. 바로 오스카 피아스트리 선수와 랜도 노리스 선수입니다. 또 제가 랜도 노리스 선수, 오스카 피아스트리 선수 하니까 또 생각난 에피소드가 있어요. 바로 본능의 질주 식스의 맥라렌 편을 보시면 랜도 노리스는 아주 유능하고 촉망받는 유망주입니다. 그러나 랜도 노리스에게는 고민이 하나 있죠. 그것은 바로 맥라렌의 기량이 못 미치는 차체인데요. 뽀뽀뽀봉 노리스, 지금 할 수 있겠어? 뽀뽀뽀봉. 아, 차가 아, 차량이 너무 힘들겠는걸. 랜도 노리스는 뛰어난 드라이빙 능력에도 불구하고 맥라렌의 차량이 그의 발목을 붙잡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맥라렌은 젊은 유망주인 랜도 노리스를 붙잡을 수 있을 것인가요? 하면서 이제 약간 또 이제 맥라렌 에피소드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 뛰어난 드라이빙 실력과 맥라렌에서의 머리를 쥐어싸매고 업그레이드를 성공한 결과 맥라렌이 성능이 확 떠가지고 아주 그냥 날아다니게 되었죠. 그리고 랜도 노리스 선수 말고도 오스카 피아스트리 선수가 굉장히 또 잘해주면서 아주 황금 밸런스죠. 그래서 이번 시즌에 맥라렌이 constructor 우승을 차지하는 결정적인 콤비 플레이를 보여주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네요. 이렇게 해서 구단과 선수 소개를 해보았습니다.